안녕하십니까, 갈치형입니다. 오늘이 5월 25일 토요일, 현재 시각이 8시 40분 돼가는데요. 오늘이 아웃물 풀 간조 시간이 한 10시 20분 정도 되는데요. 오랜만에 나왔죠? 한 달 좀 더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너울 쉼터 오늘도 어김없이 간만에 우럭 친구들이 얼굴을 보여줄지 지금 조사님들이 드문드문 계시는데요. 한번 내려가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 Let's go! 벌레와의 전쟁입니다. 벌레 살벌합니다. 지금 바닥이 지금 해초이 어마어마합니다. 이끼들이 엄청 미끄러울 것 같아요. 벌레도 많고 해초도 많고. 다행히 벌레와의 전쟁을 예상하고 저는 모기장 모자를 하나 사서 쓰고 나왔습니다. 모기장 모자를 쓰더니 시야가 좀 가리네요. 그래도 벌레들로부터 자유롭습니다. 우럭 잡는 거 보셨어요 혹시?
약간 거 요만한 거 하나 나왔다.
애럭들이요?
예. 안 나온다고 저거 놓아주고 놓아주고.
애럭인가?
이거 어디서 보니까 그러던데, 다.
다 사이즈가 고만고만한가 봐요. 이렇게 작은 이런 것만 나오나 보네.
예, 예, 맞아요. 그런 거.
네, 사이즈 작은 거 나옵니다. 작은 거. 일단 한번 잘가. 조금 쓸만한 걸 잡으려면 물이 좀 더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맞습니다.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하네. 알아.
어디서 오셨어요?
저 여기 고사포 쪽에 야영장 캠핑 놀러 왔다가
아, <laughs> 놀러 왔다가 식구들은 또 거기다 놔두고 혼자 이리 와버렸어요?
열심히 놀아주다 왔죠. 예, 지금 잠깐 두어 시간만 놀다 온다고 왔습니다. 작은데? 아, 애럭 받치네 이거. 바닥 찍은 다음에 우럭들이 밑에서 위로 이렇게 딱 받아먹으니까 이렇게 던져놓고 기다려요. 바닥 찍나 안 찍나. 바닥을 딱 찍고 바닥에서 한 1m 전후로 이렇게 밑으로 살살 천천히 끌고 오는 거예요. 살짝 띄워서. 우럭들은 다 몰려 살아가지고 다 몰려 살아요. 아파트처럼. 그걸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우럭 낚시는 계속 이동하면서 해야 돼요. 5m, 10m씩 이렇게. 그걸 찾아서 나오는 자리에서 해야 돼요. 맞습니다. 이건 뭐, 흐흐. 작죠? 아, 작네. 큰 게 안 오네. 다 진짜 쌍둥이들. 또 애럭입니다. 1억밖에 없나? 저희가 얼굴은 보여줬는데 너무 작은 것만 잡아가지고 이거 맞습니다. 사이즈 되는 것 같은데 이번엔 킵 사이즈입니다. 으쌰, 크다. 큽니다. 커. 오메, 삽자 가까이 되겠네. 야, 크다.
이거 거의 3자인데요. 와, 진짜 3자 되겠는데요? 빵도 좋고 큽니다. 자, 일단 좋았어요. 왔습니다. 왔어요. 박았냐? 조그마한 것이 박아가지고 긴장하게 만드네. 에이, 좋다 말하네. 작습니다. 작습니다. 힘없이 끌려오는 애럭. 큰 놈 좀 데리고 오라니까 이렇게 작은 것만 나오냐. 가가라. 선물입니다, 사장님. <laughs> 정읍에서 노셨다는데 제 것도 운 좋게 구독을 또 눌러주셔가지고 제가 우럭 한 마리 잡은 거 드렸습니다. 안 돼. 안 돼. 지게에다만 틀렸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자, 여러분. 이제 낚시를 마치고 올라왔습니다. 사이즈 괜찮은 거. 한 마리 잡았습니다. 한 마리. 애럭은 뭐 많이 잡았는데 30턱걸이 정도 되는 거 사이즈 좋은 거 한 마리 잡아서 멀리서 오신 분, 오늘 처음 뵙는데 또 구독도 눌러주시고 <laughs> 나눔 해드렸습니다. 일단 나오긴 나옵니다, 여러분. 나오긴 나오는데 전처럼 사이즈 좋은 거는 쉽지 않고 애럭들이 버글버글 됩니다. 그래도 마음에 드는 놈으로 한 마리 잡았으니까 만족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또 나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